그러면 박지에서 리오레이아 흔적 찾기 퀘스트를 계속 하고 있었죠. 봅시다. 새로 퀘스트 받고, 자유임무로 특수 격투장 활용편 리오레우스 사냥 요거 하러 가죠. 출발. 아, 나이크님 어서 오십시오. 지각자는 변명을. <laughs> 아, 제가 요즘 심야 일을 하다 보니까, 예, 패턴이 완전히 꼬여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아침에 이제 퇴근을 하잖아요? 그럼 디아를 조금 해야 돼, 사람이. 디아를 하는데, 오늘 이제 탈목걸이 구하려고, 이렇게 갖고 있던 룬 영혼까지 끌어 모아가지고, 탈목걸이를 사서 탈셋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 짓 하느라고, 예, 점점 이제 늦게 자게 되니까 이제 늦게 <laughs> 일어나게 되는 그런 지경이 이르렀죠, 지금. 심야가, 이래서 문제야. 심야가 일은 좀 편한데, 이제 패턴이 이제 방송이랑 병행하기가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고, 주간은 일이 좀 빡센 대신 이제 패턴이 맞으니까 어쨌든 저녁 때 퇴근해서 저녁 먹고 바로바로 거의 매일같이 방송을 켰었는데, 이제 심야는 이게 안 되네요. <laughs> 나인크님 혹시 이것저것 잡템 같은 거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제가 아이템 뿌릴 목록을 좀 만들어서 투게더에 먼저 올릴 테니까 거기서 필요한 게 있으시다 하면 먼저 우선적으로 얘기해 주시면 바로 다 넘겨드리겠습니다. 나인크님도 지금 정도면 디아 많이 하셔가지고 템 거의 다 완성하셨을 것 같은데, 혹시 모노크 안 필요하세요? 모노크? 아, 모노크가 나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 모노크만 지금 노솥 모노크가 5개인가 있어요. 지금 솥 뚫어서 만든 모노크도 4개를 쓰고 있고, 이것저것 잡템이 많네. 버리긴 아깝고 또 막상 찾으면 나중 가서 없단 말이야.
이제 뭐 한 2, 3일 있으면 할로윈이잖아요? 할로윈이니까. 아, 근데 그거 아세요? 디아 미쳤어. 난이도가 올라갔어. 애들이 겁나 세졌어요. 그리고 아이템 드랍 더 안 되고. 점진적으로 얘네들이 잠수함 패치해가지고 전체적인 난이도를 올리는 것 같거든요. 이거는 그냥 투기장 같은 느낌인데 어디로 가야 하냐? 어디 가야 돼?
大丈夫ですか？
<laughs> 어디로 가야 돼? <clears throat> 투기장, 투기장. 오! 아야야. 아, 야, 야. 아, 야, 한 발 더 쏘는 건 아니지. 아이. 아야. 야, 그만해! 그만. 아야, 나, 아, 잠깐만. 네, 리오러스님, 잠깐만요. 아, 정신 좀 차리고요. 아니, 갑자기 너무 하드하네. 그렇지, 하루 좋고. 회복약이? 먹는 것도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답답해. <laughs> 아파요. 안돼, 어디였어? 아, 야, 씨, 아이, 개오갑니다, 이거는. 뭐야. 야, 선자리다 쏘는 게 어딨어. 와. 또 해롱거리지. 아. 이런 거 없을 수 없나? 하루야, 뭐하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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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 날뛰고 있네. 아, 야, 씨. 아니. 아니. 너무 아프다. 아, 야, 야, 잠깐만. 잠깐만요. 안 돼! 안 돼! 아, 안 아프고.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아니, 저게, 맞을 게 아닌데! 아, 하루님 어서오세요. 아, 지각이긴 한데. <laughs> 아, 치킨 먹으면서 보려 했다고요? 아, 치킨, 예, 집중해서, 친우님에 집중하고 방송 보시라고 제가 살짝 배려를 했습니다. 독으로 죽었어요? 아니, 그 정도로 빨리 단다고, 독이? 또 저기까지 안, 아니, 미친 리오레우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 포탄도 쓸 수 있고 여러 가지 쓸 수 있네. 근데 문제는 이걸 맞출 수 있냐가 문제지. 공룡창 같은 건 없니? 아, 저기 있다.
이제는 수레도 타냐고? 아, 있는 건 타야지. 탈 건 타야지. 맨날 걸어 다닐 순 없죠. <laughs> 일로와. 경용차 한번 써보자. 일로와. 내려와. 아, 야, 씨, 와. 죽어. 그렇지. <laughs> 그렇지. 경용창 좋고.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어! 어? 하루 미쳤고. 어허이. 어. 어허이, 막. 하루 뭐해? 놀고 있는데? 캐리가 아니라. 올 거지, 올 거지? 올 거야, 올 거야? 오케이, 하루. 어. 형. 공룡차 한 번 더? 안 되네. 너가 와. 내가 가기 싫어. 너가 와. 그래, 하루 저 패고. 하루 때려, 하루. 나 때리지 말고. 어? 아니, 이걸. 오케이, 개꿀.
오, 아, 미쳐 날뛰는구먼. 동명창 활성화? 오케이. 어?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이건 뭐임? 이건 뭐임? 아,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구먼. 아, 피했쥬? 야, 씨, 걸어서도 피하는 거. 짤봉. 피가 근데 너무 많이 단다. 방패도, 아니, 하루도 방패 있거든요? 하루도 방패 있잖아. 안 돼! 아, 타이밍 봐. 타이밍 역겹다, 진짜. 아, 아니, 이건 <clears throat> 너무 아프네. 리오레우스 이렇게 셌었나? 아, 아, 안 돼. 지랄하지 마! 그만 때려! 그리고 하루야, 나 피 좀. 아, 공룡창 아직 아니야? 아까 레버 있던 거 뭐지? 그거 뭐지? 안 선생이랑 오 선생한테 못 배우니까? 왜 저럼? 힘이 빠졌나 보지? 꼬리 잘라버리고. 뭔지 탈라고. 안 맞쥬, 엄마. 잡았당. <laughs> 할 거 다 했네, 그래도. 야야, 야, 야, 야. 야, 이게 <clears throat> 리오레스도 뭐 별거 아니구먼. 물량만 빵빵 하면 다 잡을 수 있구먼. 개꿀. 쉬웠다. 별거 아니었다. 용격포 딜 원래 몇 가지 들어가요? 한 600, 700 떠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아, 1800원 뺏어가는 거 보소. 수레 한번 탔다고. 수레비 비싸네.
相棒、不思議な痕跡を探しまし ょう。
아, 맞아. 흔적 찾기도 해야 되는데 저기 가면 흔적을 못 찾잖아.
探索とかフリークエストとか。
800딜이요? 와, 개 많이 들어가네. 자, 볼보로스 한번 또 카페로 가야죠. 볼보로스 한번 패러 가야겠다.
볼보로스면 무기 뭘로 가지? 그냥 갈까? 볼보로스 그냥 가.
大型モンスターの目の前です。気をつけてください。
어? 야, 아니, 밥은 먹이고 보내야죠, 저기요. 아, 이건 양심이 없네. 밥은 먹이고 보내야지. 이걸 그냥 갖다 주네, 나를. M 눌러서 캠프로 갈 수 있어? 안 되는데? 아, 어떤 미친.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왜? 뭐야, 너 죽은 거 아니었어? 이거. 아니, 지나가던 새들도 <laughs> 너는 왜 와서 죽었어? 잡았나? 이걸? 바로 앞에 볼보로스 있는데? 나 이거 흔적 찾아야 되는 게, 죽여버렸네? <laughs> 흔적 찾는 게 우선이라. 집에 가서 밥 먹고 오라고요? 아이, 밥 안 먹어도 잡을 수 있지, 솔직히. 볼보로스 따위 뭐, 솔직히 뭐, 어?
로보트 어디 갔노? 어? 어디요? 어디요? 이거요? 발자국, 발자국. 리오레이아, 리오레이아. 몬스터한테 안내 시작. 그래서 어디 있다는 말씀이신지. 저거 리오레이아 저거 찾으려면 한참 걸리네. 생각보다 이게 금방금방 안 차네, 게이지가. 여기 또 계시는구나. 어, 뭐야? 개미뚝의 파편? 저기요, 사장님. <clears throat> 이제 조화를 당할 때가 되셨는데. 빨리 빨리 누워, 빨리.
영문을 모르겠지. 내가 왜 맞고 있나. 도망가는 거야? 뭐 얼마나 뚜껑 맞았다고 그걸 도망가? 맵을 3개를 돌아야 된다고요? 와, 씨, 노가다 미쳤네, 이 게임도. 응? 응? 오케이, 잡았고. 때릴 거지? 때릴 거지? 짧어. 어, 뭐야, 씨. 사실 몬헌은 템이 안 나오면 안 강해지는 게 맞긴 한데, 그래도